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한가운데서 5번 스프링 워터, 바깥쪽으로 8번 스피어 골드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선행을 노리는 5번 스프링 워터 김성현 기수입니다. 바깥쪽으로 8번 스피어 골드와 문정경 기수, 그 바깥쪽 9번 골든라인, 안쪽에는 2번 레이디 태풍이 선두권 진입해 나오면서 선두그룹 뒤쪽에는 4번 미스 파이널과 6번 황호강자, 바깥쪽으로 10번 큐피드 시크까지 선두그룹 7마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3코너를 돌기 시작하는 5번 스프링 워터, 1마신차 바깥쪽 8번 스피어 골드, 여전히 9번 골든라인이 3위로 뒤쫓습니다. 5번, 8번, 9번 여기에 2번 레이디 태풍이 단독 4위권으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기 시작합니다. 5번 스프링 워터 김성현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3마신차 우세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2위권 싸움 치열합니다. 안쪽 2번 레이디 태풍이 2위권 등장해 나오고 있습니다. 5번 스프링 워터가 버티느냐, 2번 레이디 태풍이 역전하느냐, 두 마리 싸움 아직까지는 격차는 3마신차. 5번 스프링 워터가 계속해서 버티고 있습니다. 수습 기수인 김성현 기수 드디어 첫 승을 거둘 것인지, 5번 스프링 워터와 김성현 기수가 단독 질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2번 레이디 태풍과 박배영 기수, 여기에 8번 스피어 골드가 3위로, 5번 스프링 워터 김성현 기수, 기수로서 생애 첫 승 김성현 기수 5번 스프링 워터와 함께 화려하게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국산 5등급의 1200m 8경주 초반 선두를 잡았던 5번 스프링 워터, 김성현 기수와 함께 종반까지 여유있게 선두를 지키면서 이번 경주 이대로 도착순위 확정되면 김성현 기수 드디어 첫 승의 기쁨을 안게 됩니다. 2위는 2번 레이디 태풍, 3, 4위 접전이었습니다. 안쪽 8번, 바깥쪽 9번 두 마리가 팽.